또 하나의 테제, 중국은 초강대국, 미국을 제끼고 1위가 될 것이다라는 야망을 갖고 있다. 그 측면이 있습니다. 근데 글쎄요, 한국의 모든 대학들이 홈페이지 보면 많은 대학들이 우리는 글로벌 1위를 지향합니다. 그렇다고 한국 대학들이 다 지향하나요? 시진핑이 그런 욕망이 있는 건 사실이죠. 중국이 가지는 오랜 그 역사가 있으니까. 하지만 동시에 중국은 과거 스탈린과 또 다릅니다. 시진핑은. 현재 미국 중심의 체제가 가지는 안락함이 동시에 있어요. 이 체제 속에서 더 성장하고 싶은 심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모순적이죠. 미국을 꺾고 달러 패권을 대체하는 위안화 패권을 가지고 싶기도 하는데 동시에 지금의 공급망 사슬이 주는 안온함이 있습니다. 그 속에서 끊임없이 고민하는 거죠. 대만 점령하고 싶죠. 하지만 동시에 대만을 건드렸을 때 끔찍한 자기의 팔과 다리 하나를 잘라야 되는, 이걸 감당해야 되나 하는 데 대한 고민이 있죠. 중국은 1위가 되려는 거잖아 하고 자기 예측과 다른 생각은 자기도 모르게 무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저자의 생각에 대해서 저희가 열어놓되 중국이 가지는 다양한 가능성에 대해서 신중하게 계속 테스트해야 되지 않을까. 해서 저희들의 테제를 완성해 가야 되지 않을까. 좀 더 신중해야 된다. 다만 미국 일각, 한국 일각에서 그 주장은 좀 위험하다고 봅니다. 그냥 지역 맹주를 자처하는 거야. 미국을 대체하는 강대국이 되려는 건 아니야. 라는 테제는 그거는 저는 저희가 열어둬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대한민국 시민이거든요. 중국 중심의 지역 영향권을 인정한다는 건 무슨 얘기죠? 우리가 중화체제 속에서 우리 아들, 딸들이 살아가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걸 이렇게 쉽게 얘기하시는 분들 보면 저는 정말 헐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미국이 절대적으로 필요하죠. 절대적으로 균형을 잡기 위해서. 이거는 진보의 문제도 아니고 보수의 문제도 아닙니다. 이건 그냥 삶의 법칙의 문제잖아요. 그래서 아시아 지역 맹주론에 대해서 좀 더 너그럽게 열어두신 분들에 대해서 감히 저는 좀 아주 비판적으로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또 한편으로 이 중국이란 체제에 대해서 조금 로맨틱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등소평을 봐라. 등소평은 되게 좋은 정책을 추진하지 않았냐. 그러나 여기 제가 소개한 Never Turn Back, 제가 소개했던 이 책이 참 재밌는 책인데 한국에 누가 좀 번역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Never Turn Back이라는 책의 핵심 argument가 뭐냐면은 등소평 시절에 중국이 기회의 창이 열렸다. 좀 더 자유주의적인 시장 개혁이 가능했던, 중국과 미국이 조금 더 공존하면서 서로 이해하면서 살아갈 수 있던 기회의 창이 열렸다. 자유주의적 개혁가, 고르바초프가 그랬거든요. 레닌주의를 자유주의적으로 해석한 게 고르바초프였거든요.
즉, 등소평은 존경할 만한 분이지만 그분도 결국은 체제의 본질은 이념에 있어서 미국과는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리고 수잔 셔크의 통찰이라고 적어놓은 파트가 있는데요. 이 저자들의 결정론적인 테제가 위험하다는 측면에서 적어놓은 겁니다. 뭐냐면 수잔 셔크는 아마 외교안보 쪽의 실무자분들 중에서 혹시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은 이름을 많이 들어보셨던 분일 겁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조금 햇볕 정책파, 건설적 관여파 중에 하나입니다. 수잔 셔크가 자기가 중국에 대해서 지나치게 나이브하게 생각했던, 자유주의적 개혁을 할 수 있다고 믿었던 것을 반성합니다. decoupling파는 아닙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로맨틱했던 건 반성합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도 일리가 있는 얘기입니다. 중국의 전랑 외교는 시진핑 때 시작된 게 아니다. 어쩌면 후진타오 시대가 결정적인 분기점이었다. 시진핑은 그것을 악화시킨 것이다. 그러니까 이 긴 역사의 흐름 속에서 중국을 봐야지, 뭐 예를 들어서 시진핑만 물러나고 나면 평화로운 세상이 금방 온다라든지, 시진핑이라는 한 독재자에 지나치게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저희가 중국과 미국과의 경쟁을 긴 호흡 속에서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저자의 테제 중에 또 하나 테제, 향후 danger zone, 향후 4, 5년이 중요하다. 저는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한국에서 지금 이 위기감이 지금까지 너무 적거든요. 근데 최근에 뭐 대만 침공 시뮬레이션을 한국에서도 이제 돌리면서 그 위기감이 좀 커졌는데, 저희 전 시민적으로 이 위기감이 커져야 됩니다. 전 시민적으로 토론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미래학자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단선론적인 미래에 대한 확신은 위험합니다. 심지어 이런 저자들의 얘기까지 포함된 무시무시한 시나리오와 평화로운 시나리오에게 다 열어놓고 끊임없이 연구하고 시뮬레이션 돌리고 시민적 차원에서도 생각하고, 이 분위기가 미국과 한국에 만들어져야 됩니다. 이 저자를 비롯해서 다양한 스펙트럼에 우리 대한민국은 열어놔야 된다. 그냥 자기 진영의 시각을 가지고 에휴 뭐 저런 걸 왜 봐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 그러나 역사와 미래 앞에서 저희는 겸손할 필요가 있다. 그토록 불가능하게 생각했던 미국과 쿠바와의 관계도 때로는 풀리기도 한다. 그러니까 저희가 조금 더 미래를 열어놔야 된다라는 말씀을 감히 한번 드려봅니다. 그런 점에서 조금 결론에 이제 가까워지는 내용인데요. 이 책을 보면서 저희 시청자분들이 그러면은 이 저자에 따른 미국과 중국, 이 저자는 미국 입장에서 쓴 건데 그럼 미국과 중국의 지도자들은 뭘 해야 되지? 라는 것들을 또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거는 곧 우리 한반도의 이익과도 관련된 얘기니까요. 그럼 도대체 뭘 해야 되지? 맞춤형 봉쇄. 과거 소비에트처럼 중국이 활력을 잃고 말라 죽을 때까지 계속 박스 아웃을 하고 있으면 되나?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겠죠.
근데 여기는 제 시각이 특히 강하게 드러나는 건데요. 저는 저자들의 말도 일리가 있지만 조금은 더 접촉과 균형을 이룰 필요가 있다라고 감히 좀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러려면 중국이라고 하는 문명에 대한 조금은 미국 자유주의자들 특유의 미국적 해석보다는 역지사지적 해석이 필요합니다. 물론 저자도 심리학적으로 중국의 불안감을 이해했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이라는 리더가 가지는 불안감, 오만함, 다양함을 좀 이해하면서 때로는 달랬다가 때로는 단호하게 딱 선을 그었다가 하는 지혜가 필요하죠. 그렇지 않으면 서로 간에 잘못된 시그널을 계속 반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미국의 지식인들을 만나면 어떤 얘기를 하냐면, 당신들은 문명이라는 단어를 싫어하는 거 안다. 미국의 지식인들은 문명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 중국 애들이 많이 쓰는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Civilization. 근데 요즘에는 일부에서 쓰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문명적 충돌로 바라보는 게 일리가 있는 세상으로 지금 진입했다. 그래서 미국은 이 중국에 대해서 조금은 더 열려있는 그들의 문명이 가지는 복잡함을 이해하셔야 된다. 그건 저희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작년에 신간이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아시아 경제에 대한 최고의 그 경제통이었습니다. 스티븐 로치는. 그 작년인가에 이 사람이 봤을 때 어떻게 이 충돌을 막아나갈 것인가. 그러니까 충돌을 막아나가는 것에 대한 몇 그 좋은 책들이 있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화제가 됐던 책은 호주 전 총리인 케빈 러드의 책이고요. 케빈 러드 총리는 근데 조금 건설적 관여파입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서로 넘을 수 없는 경계를 먼저 분명히 해놓고, 야, 경계선에서 서로 놀자, 뭐 이런 얘기인데 되게 미국 지식인들 사이에서 아주 많이 읽혔습니다. 그리고 스티븐 로치는 아무래도 경제학자니까 조금 더 합리적으로 서로 간에 할 수 있는 얘기들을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런 겁니다. 서로 간에 자꾸 자기 실현적 예언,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자꾸 너무 과장된 레토릭으로 오히려 위험을 만들어가지 말자. 조금은 워워워 자제하자. 서로 간에 시진핑과 바이든, 트럼프에 대해서 완벽하게 서로 모르지 않냐. 조금 자제하자. 이런 겁니다. 그것도 사실은 일리는 있습니다. 중국은 미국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비자유주의 국가는 자유주의 사회에서 안 살아봤기 때문에 시진핑이 좀 미국에서 유학이라도 좀 했으면 이 자유주의 체제의 단점도 알지만 맛을 알 텐데 맛을 잘 모릅니다. 미국이란 자유주의 체제가 소비에트나 중국이나 러시아가 생각하듯이 그렇게까지 허술하지 않습니다. 견제와 균형이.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지금 시진핑이 생각하는 미국처럼 그들의 서사구조에는 결함이 있습니다. 반면에 미국 측이 중국이란 접촉면이 많이 끊어진 속에서의 서사구조에는 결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어떻게든 서로 간의 그 과장된 레토릭을 좀 톤 다운하고 서로 간의 불안감, 그 역지사지로 이해하려는 노력을 해야죠. 시진핑과 바이든은요. 그리고 이후에 미국의 대통령들은 접촉면을 넓혀야 됩니다. 쉽지 않죠. 심지어 그 스티븐 로치는 이런 얘기까지 하던데요. 사이버 보안도 협력해야 된다. 야, 이거 제가 만약 미국의 안보 관계자들을 얘기했으면 그 자리에서 껄껄껄 웃었을 겁니다. 지금 미국이 가장 협력할 수 없는 게 사이버 안보거든요. 하지만 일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해킹이나 이런 부분에서 중국도 일단 그 독립적 해커들에 대한 그 두려움이 있거든요. 그런 협력의 부분, 그 다음에 단호한 억제. 이 안보 관계자들은 억제 방점이 있는데 억제와 함께 또한 상대를 이렇게 좀 대화하면서 구슬릴 수 있는 게 함께 필요하죠. 그 지금 블링큰 국무장관이 하고 싶은 게 그거인 거죠. 그 다음에 낮은 차원의 협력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자들은 기후에 대한 언급을 거의 안 하는데, 간간히 하는데 기후 부분에서 약간 미중이 경쟁해야 된다는 뉘앙스로 얘기합니다. 꼭 틀린 얘기만은 아닙니다. 지금 미국 안보 관계자들 중에는 기후를 중국과 미국이 경쟁하는 게 이득이다. 왜? 그걸 통해서 오히려 서로 간의 혁신이 장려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일리 있습니다. 그게 시장주의의 원칙이잖아요. 근데 동시에 기후 파국을 막기 위한 담대한 협력 부분이 지금 필요하거든요. 지금은 거의 뭐 IPCC 보고서가, 국가 간 기후협력체의 보고서가 매번 틀립니다. 자기들이 예측했던 것보다 훨씬 더 파국으로 갑니다. 조금은 낮은 차원의 기후나 이런 협력, 그 다음에 트랙 2, 민간, 반관 반민의 협력 채널들이 필요하죠. 그리고 또한 이제 키신저 박사께서 그 노 석학께서 경고하시는 AI 전쟁, AI 그리고 기후 이런 데서의 국제 regime들을 만들어야 되겠죠. 유엔 가지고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쩌면 저 나름의 특유의 절충적 얘기인데요. 저자들의 문제의식도 수렴하면서 스테븐 로치나 케빈 러드나 이런 좀 온건파들의 생각들을 조합하면서 조금 더 중도적 길은 없을까 하는 고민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한국의 틈새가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 책이 우리에게 주는 시사점, 저는 1번. 지금은 혼돈의 시대다. 혼돈의 세상은 인텔리전스를 넓게 가져야 된다. 저희 대학교 선생들도 각 자기 영역을 지금 파야 되는 세상에서 이제는 저희들도 좀 더 문명적 거대 차원에서 자기의 영역을 파악하는, 저희 대한민국의 가장 부족한 게 지금 인텔리전스입니다.
지성, 인텔리전스를 올려야 됩니다. 우리가 미국에 대해서 잘 알고 있을까요? 잘 알고 있다면 하노이 같은 세상은 벌어지지 않았죠. 중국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잘 알고 있을까요? 미국에 대해서 한국에 미국의 지역 문제만 연구하는 싱크탱크가 있나요? 제 기억에 없거든요. 그리고 드샌티스가 얼마 전에 한국 왔다 갔거든요. 근데 한국의 언론들이 저렇게까지 관심이 없는 그 어마어마함. 봉준호 감독이 뉴욕타임즈 오스카상인가 받으면서 야, 뭐 뉴욕타임즈도 뭐 그 로컬 신문인데 난 포부가 참 멋있지 않습니까? 그 포부가? 저는 뉴욕타임즈 볼 때 막 벌벌 떨면서 보는데 이분은 야, 그거 그냥 로컬 신문이야. 로컬 신문이지만 제국을 하는 나라다 보니까 뉴욕타임즈의 외교 안보면은 굉장히 크죠. 우리도 좀 그래야 되지 않을까. 왜? 생존의 문제니까요. 전 그래서 회장님이 이런 외교 안보의 책들, 외국의 책들 독서 클럽 하시고 하는 거 정말 저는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미국의 주류들에 대한 역지사지가 필요하다. 어쨌든 주류들이 세상을 움직이니까 그들의 실존적 위기감의 리얼한 느낌을 이제 가져야 된다. 그 다음에 62년 쿠바 미사일 위기의 그 위기가 부활하고 있습니다. 62년 쿠바 미사일 위기 때문에 북한의 김일성이 주체사상, 그러면서 핵에 대한 그 문제의식을 더 강하게 가집니다. 왜냐하면 소비에트가 쿠바를 버렸다 이렇게 생각했으니까요. 지금 제2의 쿠바 미사일 위기가 재현될 수 있습니다. 남미에서 더 위험한 건 어디죠? 대만에서. 21세기 베를린, 대만에서. 저희는 많은 걸 준비해야 됩니다. 그 점에서 제가 이 유튜브에 출연을 결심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 회장님에 대한 존경이기도 하지만 한국의 진영들이 이제는 자기 진영의 노선도 추구하되 초당적인 외교안보 노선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상대 진영과 대화하면서 배우려고 해야죠. 보수의 날개, 진보의 날개로 세상이 이해되나요? 아니잖아요. 그래서 한국의 지금 국회에서 가장 빠진 거, 초당적 외교 노선이 없죠. 그리고 지식인 사회에서도 요즘에 약간의 진영이 좀 두드러지는데 과연 전략적 모호성만을 가지고 대한민국이 이제 살아갈 수 있을까? 반면에 전략적 확실성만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그러기에는 대한민국은 일본이 아닙니다. 호주가 아닙니다. 우리는 훨씬 더 복잡한 지정학적 조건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전략적 모호성을 버리자는 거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습니다. 전략적 확실성에 대한 경계에도 동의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은 그 어디 중에, 그 중에 어느 그 회색빛이 진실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초당적인 토대를 구축해야 된다. 각자 진영이 자기 나름의 노선을 하면서도 그 점을 저 나름의 감히 한번 당부해 드리고자 합니다. 최소한 저희가 다음 세대들한테, 다음 세대들이 국제시장을 재미로 봐야지 국제시장의 현실에 빠져서는 안 되잖아요. 그건 너무 끔찍하죠. 그 끔찍한 현실이 다시 재현돼서는 안 되죠. 국제시장을 진보적인 분들은 잘 안 보시더라고요. 진보적인 분들은 변호인 영화를 좋아하고 보수적인 분들은 국제시장을 좋아하고 그 두 영화를 좋아하는 저는 뭘까요? 이제는 저희가 미래 세대를 위해서 저희의 역할이 좀 있지 않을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 마지막 두 말로 오늘 얘기를 마칠까 합니다. 거장 처칠. 처칠의 말은 빠뜨릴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처칠이 그 미국은 항상 <laughs> 실수하다가 참 그분다운 뼈를 때리는 말이죠. 처칠은 미국을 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항상 실수하다가 마지막에 올바른 결정을 한다. 저는 미국이 항상 실수하는 거에만 주목하거나 마지막에 올바른 결정에만 주목하지 말고 항상 실수하는 미국에 대해서 꼭 미국이 얘기하는 거를 절대적으로 레토릭을 믿기보다는 우리 한반도의 입장, 우리 대한민국의 입장에서 미국의 실수에 대해서 우리 나름의 판단과 준비, 그러면서 또 함께 미국이 마지막에 올바른 결정할 때 함께 한미동맹으로서 함께 할 수 있는 이 측면에 대한 균형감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미국 내 젊은 친구들한테 인기 있는 논객입니다. 조던 피터슨, 나오는 책마다 베스트셀러. 한국에서도 조금 인기가 있더라고요. 이분이 조금 뭐 이념적 스펙트럼을 따진 보수적인 분입니다. 저는 조던 피터슨의 노선에 동의는 안 하지만 되게 흥미롭습니다. 인생을 압니다, 이 사람이. 그래서 우리는 한 발은 질서의 영역에 두고 다른 한 발로 미지의 세계를 디뎌야 된다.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직면한 세상이 그런 것 같습니다. Fasten your seatbelt. 비행기를 타면 안전벨트를 꽉 매세요. 안전벨트를 매고 우리는 이 질서에 한 발을 들이면서도 이 불확실한 세상을, 이 turbulence가 큰 세상을 헤쳐나가야 됩니다. 그 점에서 앞으로 많은 고민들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이제 우리 회장님이 하는 이런 클럽들이 좀 르네상스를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잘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